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딱 떨어지는 마감이 돋보이는 깔끔의 정석 하우스입니다. 깔끔과 더불어 간접등 파티 현장이에요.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위치한 공용욕실입니다. 젠다이가 들어갈 수 없다면 선반으로, 실용성 놓칠 수 없죠? 그레이 타일과 블랙 소품으로 시크한 분위기의 욕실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입구방입니다. 확장 공사를 진행하여 기존 붙박이장과 벽 모두 흔적도 없이 밀어버렸어요. 창가의 천장 간접등으로 서재 겸 침실로 쓰일 공간에 무드를 더한 모습. 거실로 가볼게요. 자, 바로 여기가 화이트의 정석, 깔끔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화이트의 정석답게 벽지 당연히 화이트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시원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실링팬까지. 확장이 고민이시라면 과감하게 폴딩도어 강추합니다. 뿌샤뿌샤 하우스처럼 마이너스 몰딩을 사용하여 깔끔의 정석을 보여주네요. 너무 화이트라 추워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신다고요? 천장 양옆에 간접등을 추가해 따뜻한 분위기 한 방을 추가한 모습입니다. 딱 떨어지는 마감의 대형 TV 보이시죠? 이런 집에서 살면 영화관 갈 필요가 없겠는데요? 이번엔 주방 볼게요. 대면형 구조로 개방감이 느껴지는 주방입니다. 이쯤 되면 before 사진 궁금하시죠? 기존 사진 보고 갈게요. 기존의 샤시를 터닝 도어로 교체하여 불필요한 공간을 없애고 주방을 더욱 넓게 쓸 수 있도록 했어요. 벽 타일까지 화이트로 진행하여 순백의 공간! 기역자 등박스와 곳곳의 간접등으로 더욱 화사한 모습입니다. 상부장과 아일랜드 맞은편 공간에 우드 느낌 추가해 지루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사소한 것까지 놓칠 수 없어요. 요즘 많이 사용되는 유리죠? 이번 현장엔 모루 유리가 많이 사용되었어요. 주방 발코니 창고장과 냉장고장은 필름 작업으로 살릴 수 있는 곳은 최대한 살리고 진행하여 비용 절감까지 완벽하네요. 다시 거실로 향해봅니다. 아, 저기 우뚝 서있는 저거 냉장고 맞아요. 아쉬운 부분입니다. 냉장고까지 제자리에 위치했으면 더 이뻤을 텐데 말이죠. 주방 옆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아이방으로 사용될 공간입니다. 벽에 포인트를 주어 차분함이 느껴지는 방이네요. 바로 앞에 위치한 안방입니다. 기존 샤시에 흔히 볼 수 있던 불투명 유리를 모루 유리로 교체하여 깔끔한 모습 보이시나요? 고객님의 미니멀한 가구까지 더해져 아주 아주 완벽한 침실이 되었어요. 한쪽 벽면 딱 맞게 화장대와 붙박이장이 제작되었습니다. 안방 안쪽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요즘 많이 사용되는 타일이죠? 화이트와 테라조의 만남. 졸리컷으로 진행되니 단정한 모습이 배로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블랙 소품의 사용으로 모던한 분위기까지 더해졌어요. 자, 다시 나와서 안방을 지나 발코니로 향해봅니다. 수납 공간을 위한 창고장 신설은 물론 거실로 향하는 터닝 도어 역시 모루 유리로 진행되어 통일감이 느껴지는 모습이에요. 터닝 도어를 지나 마지막 공간으로 가볼게요. 아기자기한 포인트 타일이 반겨주는 공간입니다. 때로는 거실과 분리감을 주고 때로는 확장된 느낌을 줄 수 있어 실용성이 높은 폴딩 도어를 사용한 거실 발코니예요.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홈카페 느낌 풀필 나죠? 깔쌈한 거실 한 번 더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까지 화이트 하우스의 간접등 파티가 일어난 30평대 아파트 깔끔의 정석 하우스였습니다.